시누이는 저희 부부보다 1년 정도 먼저 결혼을 한 상태였어요. 아이들 역시 1년 간격으로 순서대로 낳게 되면서 이전보다 많이 친해지게 되었죠. 하지만 서로 가족이긴 해도 경제력이 다르다 보니까 점점 아이한테 해주는 게 차이가 나기 시작했어요. 말은 하지 않았어도 시누이가 부러워하는 눈빛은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 아이한테 무언가를 사줄 때마다 조카 것도 하나 더 사게 되었어요. 아시겠지만 제 자식한테 하나를 사줘도 좋은 걸 사주고 싶은 건 다 똑같은 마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하나 살 거를 두 개를 사다 보니까 솔직히 금전적으로 부담은 있었어요. 그러나 시누는 선물을 받을 때마다 고맙다는 말은커녕 우리 아이한테 양말 하나 사준 적이 없었죠. 서운하고 얄밉긴 해도 어쩌겠어요. 저런 시누를 만난 제복이려니 해야죠. 돈이야 또 벌면 되는 거니까. 그냥 참자는 생각으로 저는 원래 하던 대로 그렇게 살아왔었는데 제 아이가 5살이 되었을 때쯤부터는 우리가 놀러 갈 때마다 조카를 데리고 가라고 하기 시작한 거였죠.
우리 희연이가 제주도를 그렇게 가고 싶어 했는데 올케도 알다시피 우리 집 사정으로는 제주도 못 놀러 가잖아. 그러니 희연이만 어떻게 안 되겠어?
저희도 제주도는 가족끼리 처음 가는 거라서요.
우리도 데리고 가달라는 것도 아니고 희연이 하나 같이 좀 데리고 가달라고 하는 건데 그렇게 힘들어?
저번 강릉 갔을 때도 부탁하셔서 데리고 갔잖아요.
강릉은 강릉이고 제주도는 제주도잖아.
이미 예약까지 다 해놓은 상태라서요. 다음에 또 가게 되면 그때 데리고 가는 걸로 할게요.
정말 너무하네. 나는 희연이한테 같이 데리고 가달라고 얘기할 거라고 했는데 올케가 그렇게 나오면 내가 뭐가 되겠어? 내 입장에서 생각 좀 해주면 안 돼?
제가 알고 있었던 게 아니었잖아요.
그래도 이건 아니지. 우리 집 사정 뻔히 모르는 것도 아니면서 내가 저번에 부탁했던 거 벌써 까먹었어? 어디 갈 때마다 우리 희연이도 챙길 수 있으면 챙겨달라고 했었잖아.
그렇다고 그 말이 갈 때마다 데리고 가달라는 건 좀 아니잖아요.
내가 뭐 힘든 부탁을 했어? 내가 만약에 올케였으면 좋은 데 가면 어떻게든 영은이 데리고 갔을 거야. 그런데 어떻게 올케가 이런 섭섭한 말을 나한테 할 수가 있어?
그런 게 아니고요.
됐어. 이젠 우리 집 거지라고 희연이도 거지 취급하는데 데리고 가봐야 희연이 눈치만 볼 게 뻔해서 내가 싫어. 그냥 못 들은 걸로 해.
제가 언제 그런 말을 했어요. 저는 단지 우리 가족끼리 시간 좀 보내고 싶어서 그랬던 거예요.
어떤 핑계를 대든 나한테는 그렇게 밖에 안 들리니까 못 들은 걸로 해달라고. 나도 더 이상은 부끄러워서 올케한테 부탁 안 할 테니까.
그러면 제가 한번 알아보기는 할게요.
이제 와서
죄송해요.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나한테 이러는 거 아냐? 내가 언제 올케한테 신우짓 한 적 있어? 나도 시댁이 있어서 올케 기분 모르는 거 아니라고. 그래서 나도 올케 건들지 않으려고 애쓰는 중인 거 몰라?
알고 있죠.
우리 서로 존중하자. 응? 올케가 이럴 때마다 나도 한 번씩 우곡한다니까? 괜히 별거 아닌 걸로 지금까지 잘 지내온 걸 날려먹지 마. 나도 그러지 않으려고 여기서 참을 테니까. 알았지?
네, 알겠어요.
그러면 희연이한테 제주도 간다고 말할게.
사실상 이때부터 저희 가족끼리 여행 간 적이 없게 되었어요. 어떻게 알았는지 조용히 갔다 오려고 해도 시누이는 귀신같이 찾아내서 연락이 왔거든요. 여름 휴가로 잠깐 풀빌라를 갈 때도 조카를 데리고 가야 했고 무엇을 사든 무엇을 먹든 조카도 제가 챙겨야만 했었죠. 답답했지만 조카에게 표현하지는 않았어요. 조카 잘못도 아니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만 생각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조카를 데리고 서해안에 놀러 갔었는데 아이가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도 나 7살 되면 혼자 둘 거야?
왜? 엄마가 언제 영은이 혼자 둔 적 있어? 7살이 돼도 영은이는 아기라서 엄마랑 있어야지.
언니가 그랬단 말이야. 7살 되면 집에서 혼자 있어야 한다고.
희연이가 그런 말을 했어? 희연이가 왜 그런 말을 했지?
언니는 집에 혼자 있을 때가 많대. 7살 되면 다 큰 거라고 그래야 한다고 했어.
어?
엄마는 나 혼자 두지 마. 나 혼자 있는 거 무서우니까.
어. 그래, 당연하지. 엄마는 영은이 혼자 안 둘 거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조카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황당했어요. 제가 알기로는 시누이는 일을 하지 않고 집안일만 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카를 집에다 두고 나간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조카에게 물어봤지만 조카는 비밀이라며 입을 꾹 닫았어요. 무언가가 있다는 생각에 어르고 달래서 겨우겨우 조카에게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경악스러웠어요. 자세한 내막은 몰라도 시누이가 누구를 만나고 있다는 건 확실했기 때문이었죠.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다는 사실에 남편과 이야기를 해봤지만 해결책은 찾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말해봤자 증거도 없고 괜히 시누 집안만 난리가 날 수 있으니까 당분간은 모르는 척 하기로 했던 거였죠. 그러다 시누네 가족이 저녁을 먹으러 저희 집에 왔던 날이었어요.
저번에 제가 보내드린 선물은 잘 받았어요?
자기는 무슨 이런 자리에서 그런 소리를 해?
잘 받았는지 궁금해서 물어볼 수도 있는 거지.
선물이요?
야야 됐어. 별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
이런 자리에서 한잔하면 딱인데 아무래도 처남이 많이 아끼나 보네.
네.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이거나 마셔.
왜 그래? 그동안 우리 희연이 챙겨준 게 있으니까. 내가 큰 거는 못 해줘도 처남 좋아하는 건 한 번쯤 해줄 수 있는 거잖아.
여기서 하지 말고 집에 가서 얘기하자고.
왜 성질이야? 궁금해서 물어본 것뿐인데.
내가 그만하라고 했지? 그냥 집에 갈래?
도대체 왜 그러는데? 처남 선물 받은 거 없어? 내가 처남 좋아하는 술이 세일한다고 해서 선물로 보냈는데.
아, 그게.
이 인간이 진짜 그냥 일어나.
상황은 점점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아주버님 입장에서는 별것도 아닌데 시누이가 너무 예민하게 굴었기 때문이었죠. 뭐, 우리 부부야 어느 정도 신우가 했던 짓을 대충이나마 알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아주버님이 준 돈을 빼돌려서 딴 데로 썼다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일이 이렇게 돼버리니까 어쩌지를 못했어요. 결국 우리 부부 앞에서 부부싸움까지 하던 아주버님은 이건 아니다 싶었는지 우리한테 사과하고 시누이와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되면서 일단락이 되었지만 그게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어요. 아주버님도 자신이 모르는 무언가가 있다는 의심을 하기 시작한 거였죠. 모든 게 들통날까봐 불안해진 시누이는 해결을 하려고 그러는 건지 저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했는데
내가 지금 급하게 써야 할 돈이 있어서 그러는데 한 400 정도 빌려줄 수 있어?
뭐에 쓰시려고 그러는데요? 그나저나 저번에 아주버님하고는 잘 푸셨어요?
잘 해결했으니까 걱정 안 해도 돼. 400은 빌려줄 수 있지?
빌려드리는 거야 어렵지 않은데요. 제가 자세한 건 모르지만 그만하시고 여기서 끝내세요.
그게 무슨 뜻이야? 그만하라니?
말했잖아요. 자세한 건 모른다고요. 다만 여기서 멈추지 않으면 나중에는 감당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진심으로 걱정돼서 하는 소리예요.
올케가 나보다 능력 좋은 건 알겠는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 건방 떠는 건 오바 아니야?
오바라고 생각이 드시면 제가 사과할게요. 저는 정말로 걱정돼서 했던 말이었어요.
시건방 떨지 마. 내가 돈 빌린다고 내가 우스워 보여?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언제 형님을 무시한 적 있어요? 저 지금까지 형님 무시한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내가 요즘에 기분이 진짜 안 좋으니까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네, 알겠어요. 돈은 바로 붙여드릴게요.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신우 가정이 평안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빙빙 돌려서 말했어요. 하지만 신우는 마음이 조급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저를 시기해서 그러는 건지는 몰라도 제 말을 무시했죠. 그래도 돈은 빌려갔으니까 급한 불을 끄고 당분간은 조심하겠지 했는데 아니었어요. 아니, 애초에 상황 자체가 저랑 남편이 생각했던 그런 것도 아니었더라고요. 당연히 신우의 바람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시누이의 쇼핑 중독이었던 거죠. 아주버님이 화가 난 상태로 시댁에 가지고 온 물건은 하나같이 명품 가방에 구두, 그리고 옷들이었거든요.
장모님, 이게 얼마짜리인지 아세요? 그런데도 아직 저보고 참으라는 말이 나오세요?
그게 얼마짜리인지는 나는 모르겠고 그렇게 비싸면 갖다 팔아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TV 보니까 명품 같은 것들은 중고로도 잘 팔린다며.
그걸 왜 팔아? 내가 그걸 얼마나 주고 샀는지 알기나 해? 그거 지금 팔면 제값도 제대로 못 받아. 차라리 그냥 내가 쓰면 되는 거라고.
너는 아직도 정신 못 차려서 그런 소리가 나와?
이건 장서방 말이 맞아. 얼마가 됐든 잘못된 건 파는 게 맞는 거야.
보셨죠?
저런 사람을 제가 어떻게 믿고 살아요? 그리고 그것뿐인 줄 아세요? 남는 돈을 아껴서 잘 모아서 샀으면 제가 이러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저 인간은 대출도 모자라서 희연이 옷 사줄 돈 먹을 돈까지 전부 다 명품을 산 거라고요.
너 정말이니? 희연이한테 해줄 돈으로 저것들을 산 거야?
내가 뭐 희연이 굶겼어? 잘 크고 있잖아.
잘 큰다고 애 옷은 중고로 얻어오고 애 엄마라는 사람은 애 돈을 빼돌려서 명품을 산다는 게 말이나 돼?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자기가 능력 좋았으면 내가 이러지도 않았어.
뭐라고?
내가 왜 자기 능력 없는 것 때문에 이무시를 당해야 하는데? 자기는 내가 얼마나 쪽팔린 줄 모르지? 돈 없어서 희연이 동생네한테 여행 좀 데리고 가달라고 할 때마다 내가 얼마나 부끄러운지 알기나 해? 이게 끝인 줄 알아? 남들은 다들 하나같이 와이프한테 좋은 옷 입히고 그러고 싶어 하는데 자기는 그런 게 하나라도 있었어?
이러는 거 아니야. 너가 지금 단단히 잘못을 하고 있는 거야. 그걸 왜 장서방 탓을 해?
보셨죠? 저 이혼하겠습니다. 희연이 생각해서라도 참아보려고 했는데 이건 여기서 끝낼 문제가 아닌 것 같네요.
그러지 말고 장서방, 내가 단단히 혼내줄 테니까 한 번만 나를 보고 참아줘.
왜 무릎을 꿇어? 엄마가 그렇게 하면 내가 뭐가 돼?
조용히 해. 내가 애들 다 보는 앞에서도 이러면 너도 정신을 차려야 할 거 아니야.
엄마!
죄송하지만 장모님이 그러신다고 해도 저는 도저히 같이 못 살겠네요. 이미 충분히 보여드릴 만큼 보여드렸으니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장서방. 처음엔 시누이가 정신 나간 줄 알았어요. 이혼을 막으려고 모자랄 판국의 아주버님을 잡지 않고 저렇게 포기할 줄 몰랐거든요. 하지만 시누이가 왜 그랬는지는 아주버님이 나가고 나서야 알게 되었어요. 알고 보니까 시누이는 단순히 쇼핑 중독에 빠졌던 게 아니라 남자를 만나고 다녔던 거였죠. 거기다가 원하는 남자도 만났으니 어차피 헤어져야 할 거 이렇게 끝내는 게 좋겠다는 생각으로 아주버님을 잡지 않았던 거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일을 꾸밀 수 있는 건지 이해도 안 되었지만 시어머니 태도도 이해가 되지는 않았어요. 너 그 말이 사실이야? 건물주 아들을 만났다는 게?
사실이라니까. 안 그랬으면 내가 이러겠어?
그런 일이 있었으면 진즉에 말을 해야지. 엄마가 얼마나 놀랬는지 알기나 해?
말했으면 엄마가 만나라고 했어? 무조건 바람은 안 된다고 그랬겠지.
그럼 저것들은 그 남자가 선물해줬겠네?
아니지. 저건 내가 산 게 맞는데?
너가 그걸 왜 사? 보니까 전부 다 비싸 보이던데.
엄마도 아직 모르네. 내가 그래서 저거 산 거야. 내가 돈 많은 남자를 어떻게 만나? 나부터 부자인 척을 해야지.
뭐, 너 그러다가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그래? 너 결혼한 거는 알고 있긴 한 거지. 그치?
그거야 나중에 차차 말하면 돼.
아이고, 머리야.
걱정하지 마. 안 그래도 나한테 푹 빠져서 맨날 언제 만나냐고 그래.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않아? 희연이도 있는데 누나가 이러면 안 되지.
야, 너는 올케하고 같이 돈 버니까 돈 걱정이 없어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 내 입장에서 너가 그런 말 할 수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내가 돈 많은 남자 만나면 그게 나한테만 좋은 거야? 우리 희연이한테도 좋은 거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아니야. 내가 웬만하면 진짜 누나 편 들고 싶은데 이건 누나가 확실히 잘못했어.
뭔데 너가 이래? 내가 알아서 할 거야. 그러니까 신경 꺼.
드라마 같은 상황을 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게 되니까 아무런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남편조차 저런 사람은 자신의 누나가 아니니까 앞으로는 신경도 안 쓴다고 할 정도였죠. 하지만 역시나 남편이 걱정하던 일이 생겨버렸어요. 알고 보니까 시누이가 말한 남자는 정식으로 사귀는 것도 아니었고 시누이를 가볍게 만나고만 있었던 거였죠. 그런데 시누이가 모든 걸 오픈하고 결혼하자는 뉘앙스를 풍겼으니 잘 될 리가 없었던 거였어요. 한순간에 모든 걸 날려버리게 된 시누이였지만 이런 대담한 짓을 한 만큼 끝까지 자기 잘못을 모르더라고요.
올케가 봐도 이건 양아치 아냐? 내가 한두 번 본 것도 아니고 몇 달을 봐왔는데 그걸 사귄 게 아니라고 하는 게 어딨냐고.
그러게 좀 더 알아보시지 그랬어요.
몇 달을 봤는데도 모르는데 뭘 좀 더 알아보라는 거야.
그러시면 지금이라도 아주버님한테 연락해보세요.
다 끝났어. 연락해도 안 받아.
큰일이네요.
나 이러다가 양육권도 뺏기면 어떡하지? 지금이라도 취업해야 할까? 마트나 그런데 취업해도 내가 엄마니까 양육권은 유리하지 않나?
그건 저야 모르죠. 한번 변호사랑 상담을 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아, 짜증나.
저도 아주버님한테 한번 연락해볼게요.
그래, 그렇게 해주고 만약에 정말로 내가 최악의 상황을 맞게 된다면 그땐 올케가 나 도와줘야 해. 알았지?
제가요?
이 나이에 엄마하고 같이 살 수는 없잖아. 그리고 희연이도 있을 건데 올케가 도와줘야지.
하지만
내가 공짜로 도와달라는 거 아냐. 가서 집안일도 해주고 영은이도 돌봐줄게.
죄송한데요. 저흰 베이비시터는 필요가 없어요.
올케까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얼마나 억울한지 올케는 알잖아.
솔직히 말해서 형님이 왜 억울한지는 모르겠어요. 전부 다 형님 욕심 때문에 일어난 일인데 형님은 지금도 자신의 잘못도 잘 모르고 계시잖아요.
지금 나 지적하는 거야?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올케가 이러면 나는 신우짓 하는 수밖에 없어.
그런 식으로 저 협박해봐야 소용없어요. 형님이 그러면 그럴수록 형님만 고립될 거예요.
뭐라고?
형님만 이혼하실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제가 형님하고 똑같은 상황이 아니잖아요.
어?
오빠가 그럴 일도 없겠지만 오빠가 무작정 형님 편 들면 저야 이혼하고 영은이 혼자 키우면 그만이에요. 저는 형님처럼 무력이 없거든요.
옳게!
그동안은 형님이 무서워서 도와준 것도 아니었고요. 희연이를 위해서 도와준 것뿐이에요. 희연이야 잘못한 게 없기도 하고 영은이랑도 잘 놀아줘서 고마운 점도 분명히 있으니까요.
그럼 나는 어떡하라고?
형님 길은 형님이 찾으셔야죠. 그리고 제가 조언 하나 해드리자면 앞으로 남 탓하지도 마시고 못난 것도 다 자신의 탓이라고 생각하세요. 나부터 못났는데 왜 남은 잘나기를 바라세요? 그게 바로 욕심이니까 욕심 내지 마시라고요.
야!
희연이 오면 잘 돌보세요. 혼자가 돼버린 시누이는 결국 이혼을 당했어요. 뭐 엄마라는 이유로 양육권을 주장하며 양육비를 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동안 해온 짓들이 있다 보니까 양육권도 고스란히 뺏겨 버린 거였죠. 그래서인지 그 스트레스를 저한테 풀려고 했지만 그러지도 못했어요. 제가 나서기도 전에 남편 선에서 알아서 커트가 되었거든요. 덕분에 저는 크게 신경 쓰고 있지는 않긴 하지만 시댁에 갈 때마다 눈빛 레이저를 쏘는 시누이를 보면 불쌍하다가도 쌤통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네요.